안녕하십니까, 차파서 홍엠씨입니다. 와, 감기가 엄청나게 들렸어요. 어, 여름에는 개도 안 걸린다는데 개만도 못한 놈이다. 어, 자, 오늘 또 제가 판매한 차 소개를 합니다. gle 삼백 디입니다. 야, 오랜만에 좀 벤츠 파는 것 같아요. 요즘에 벤츠 할인 좋잖아, 오피디. 근데 벤츠 찾으시는 분들보다 오히려 할인이 많이 줄어든 비엠더블유 찾으시는 분들이 훨씬 많아졌습니다.
그렇지.
왜 그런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왜, 왜일까?
그러니까 할인만 안 찾고잉.
어, 최근 한 이, 삼 년 동안은 벤츠를 더 많이 찾으셨는데 지금 추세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자, GLE 어, 삼백 디입니다. 일반형이고 쿠페는 뭐가 있다, 오피디? 사오공 디 쿠페로 나옵니다. 디젤 라인업이 정말 완벽하게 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억 천사백만 원입니다. 할인은 무려 천만 원이나 돼요. 진짜 예전에 비엠더블유가 보여줬던 그런 할인율을 지금은 벤츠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부만 보시게 되면 GLE 사오공과 그닥 막 무슨 차이일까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그릴이 다릅니다. 스타 그릴이 들어가 있지 않고 이렇게 세로 그릴, 세로도 아니고 뭐 가로도 아니고 애매한 이런 그릴이 조금 들어가 있긴 한데 디자인은 살짝 구리다. 아, 이게 팩트입니다. 자, 그리고 multibeam 엘이디, multibeam 엘이디 맞아 이거 오피디? 아, multibeam 엘이디 똑같이 어, 들어가 있네요. 아래쪽도 보시게 되면 일단 GLE 사오공 에이엠지 라인입니다. 그런데 GLE 삼백 디는 뭐다? 스탠다드 에이엠지 라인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범퍼 부분이 디자인이 살짝씩은 조금 다릅니다. 자, 그리고 측면 보시게 되면 측면에서 우리가 GLE 사오공과 뭐 다르다라는 점 못 찾겠지. 이십 인치 휠이긴 하지만 휠 디자인 자체가 아예 다릅니다. 그리고 캘리퍼도 보시게 되면 그냥 라카치라는 그런 느낌이 바로 이 GLE 삼백 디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뭐 라카치를 했다, 이 차량을 까는 게 절대 아니에요. 에, 그냥 재미를 위해서 하는 건데 요즘 댓글들이 너무 좀 심하더라. 어, 점점 더 왜 그러세요? 진짜. 에.
유명세를 좀 타고 있나?
아, 유, 유명하지 않아? 어. 자, 벤츠 GLE 에이엠지 아니라는데 에이엠지 이렇게 되어 있잖아. 우리 고객님께서 이걸 꼭 달아달래요. 그러니까 알지?
어,
삼백 디가 빠지고 에이엠지를 이렇게 어, 다셨습니다. 상시 사륜구동이고요. 썬팅 브이쿨. 요즘 브이쿨, 브이쿨이 열 차단율도 좋고 시인성도 안에서 실내에서 굉장히 좋습니다. 아래쪽 보시게 되면 디퓨저 라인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게 뭔가 에이엠지스럽지는 않죠. 어, 이게 바로 GLE 삼백 디입니다. 그리고 배기 같은 경우에도 안쪽에는 그냥 꽉 막혀져 있고, 자, 전동식 트렁크입니다. 오늘 말을 많이 못하겠어요. 기침을 자꾸 할 것 같아서. 트렁크 보시게 되면 트렁크나 뭐 이런 실내 부분은 사실 우리가 뒤에서 봤을 때 GLE 사오공과 별 차이가 없습니다. 트렁크 공간 당연히 좋겠죠. 안쪽에도 넣을 수 있는 공간 또한 들어가 있고요. 진짜 뭔가 잘 숨길 수 있을 것 같아.
어, 근데 공간 좋다.
음, 그 원래는 타이어가 들어간 공간인데 요즘 타이어 없지.
원래 여기 타이어가 들어가야 되잖아, 그지?
자, 예전에 제가 이거 말씀드렸어요. 비상금 살짝 넣어놓으면 된다.
하, 제 차에는 비상 다 틀렸습니다. 에, 와이프는 영상 못 보게 했었어야 됐는데, 자, 실내 한번 볼게요. 일단은 브라운 시트입니다. 블랙, 브라운, 그리고 베이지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잖아.
어,
일단 블랙 시트 제외하고는 사십이만 원의 추가 옵션비가 붙습니다. 자, 그리고 스티어링 휠은 가오리 어, 핸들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이 중간 부분은 가죽이 아니라 우레탄, 우레탄 느낌이네요. 자, 크롬으로 마무리된 뭐 스피커 그리고 도어 트림입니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완벽하게 들어가 있고, 요즘에 이거 안 되는 거 없잖아. 터치 안 되는 게 없잖아.
그치.
근데 제가 그 어떤 차를 탔는데 터치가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연식에 따라서 다른 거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이십이 년식부터 터치가 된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마 그 차량 이십일 년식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ambient light가 뭔가 조금 단조롭지만 과하지 않다 그래도. 하지만 조금 과했으면 좋겠다. 어쩌라는 거야. 조금 더 화려했으면 어, 좋겠습니다. 키도 보시게 되면 내 차 키랑 별 다를 거 없잖아. 똑같습니다. 좀 이것도 바뀌었으면 좋겠고, 사실은 무선 충전 기능이 있지만 잘 안 쓰거든요. 느려요.
거의 안 쓰지.
어, 답답합니다. 발열만 엄청나게 많고 냉온 컵홀더가 또 들어가 있어요. 이런 부분도 브라운으로 포인트를 또 줬죠. 자, 뭐, 뭐 나머지는 뭐 없잖아. 에어 서스펜션 있네. 어, 요, 요게 있으면 에어 서스펜션 높낮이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는 겁니다.
어, 에어 서스펜션 있구나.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되었고, 천장 요 색깔은 뭔가 조금 다르긴 하네요. 고정식 사이드 스텝까지 완벽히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벤츠 GLE 너무 많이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사실 뭐랄까, 지금 벤츠를 사시는 거는 단순히 할인 때문이지 않을까. 비엠더블유 엑스 식스 아니지 엑스 파이브지. 엑스 파이브 지금 할인이 거의 벤츠 지엘이랑 비슷할 거예요. 천만 원 정도 수준밖에 안 나옵니다. 불과 한 두세 달 전만 해도 얼마였어?
와, 천오백, 육백?
진짜 천오백, 천육백까지 나왔는데, 아, 이게 할인 시기를 요즘 좀 잡기가 힘들어요. 저희도 예상을 하기가 힘듭니다. 뭐 다음 달에는 비엠더블유 할인이 풀린다라는 말도 있잖아. 어떻게 될지 몰라.
너무 어렵다.
어, 그건 매달 매달 그런 식으로 말을 하거든요. 우리 고객님들께서는 구매 시점 타이밍을 한 연말로 바라보시고 그냥 지켜보시는 게 제일 좋긴 합니다. 그러면 이럴 수 있지. 우리 차 어떻게 팔아? 그러면 이제 벤츠 구매하시면 된다. 지금은 지금은 비엠더블유보다 벤츠, 뭐 아우디 할인이 훨씬 더 좋습니다. 자, 이 열 보시게 되면 충전할 수 있는 단자 두 개 있고요. 열선 시트 여기 있죠. 열선 시트 여기는 빠졌습니다. 뭐 통풍 시트 들어갈 자리인데 지엘이 사오공을 가시든 사오공 쿠페를 가시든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습니다. 이 열에는 선블라인드도 없고, 사실 옵션적인 부분도 엑스 파이브가 훨씬 더 혜자인 것 같기는 해요. 엑스 파이브가 아마 내년이 full change full change이기 때문에 곧 있으면 엄청난 할인은 또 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확실히 쿠페형보다는 뒷좌석, 헤드룸, legroom이 어, 넉넉하네요. 자, 패밀리카로 타기에는 나쁘진 않다. 그렇지만 디젤을 요즘 잘 선호하지는 않잖아.
그지. 요즘에 또 하이브리드 많이 나오잖아.
어, 그렇지. 하이브리드를 많이 선호를 하십니다. 왜냐면 디젤 같은 경우에는 보증기간 끝나버리면 수리비가 가솔린에 비해 두 배예요. 그리고 요소수도 계속 채워줘야 되지.
그렇지.
뭔가 좀 번거로움이 있기는 합니다. 그래도 디젤 좋아하시는 분들 디젤만 타시잖아. 자, GLE 삼백 디 할인 천만 원이라 했잖아. 한 천백, 천이백 받고 싶다. 홍 팀장이 그냥 문의 주셔가지고 할인 천이백 해주세요.
해드리겠습니다. 리스렌트로 감사합니다.